제목은 으리으리한 계집 해야지.
계집.
<laughs> 으리으리한 계집. 월월씨는 아주 아주 귀여운 강아지였어요. 가족들은 월월씨를 보자마자 한눈에 반했어요. 서로 안아보려고 안달복달이었죠.
아니, 혼내줘야지.
아이, 괜찮아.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월월씨의 모습이 달라졌어요. 덩치도 커지고 목소리도 굵어지고 털도 많이 빠졌어요. 밥도 어찌나 잘 먹는지 커다란 사료가 금방 바닥났어요. 가족들은 점점 퉁명스러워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가족들이 월월씨를 바닷가에 두고 가버렸어요. 월월씨는 늘 그랬듯 다들 곧 돌아올 줄 알았어요. 하지만 밤이 되고 아침이 되고 또다시 밤이 되어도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월월씨는 생각했어요. 다시는 사람 따위 믿지 않겠어.
저 옛날에 그 목소리를 기억해.
월월씨는 응? 엄마가?
어, 옛날,
하도 읽다 보니까 이거. <laughs> 응.
그러니까 기억나지.
월월씨는 이를 악물고 살 길을 찾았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새벽부터 밤까지 쉬지 않고 말이에요. 월월씨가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한 푼 두 푼 모은 돈이 어느덧 큰 돈이 됐어요. 근사한 집을 지어 혼자 살겠어. 아무도 날 버리지 못하게. 드디어 월월씨의 새 집이 다 지어졌어요. 누구라도 걸음을 멈추고 올려다볼 만큼 으리으리한 집이었죠. 월월씨는 큰 집에서 실컷 먹고 실컷 자고 실컷 놀았어요. 월월씨가 주인이니까 뭐라고 할 사람도 없었죠. 그런데 날마다 혼자 지내려니 심심하고 쓸쓸했어요. 같이 살 친구를 구해볼까? 사람만 아니면 되지 뭐. 월월씨는 벼룩신문에 전화를 걸어 광고를 냈어요. 으리으리한 집 2층 새노후, 넓고 환한 방 2개, 즉시 입주 가능, 모든 동물 환영. 아, 사람은 빼고요. 그러고 나니 기분이 한결 나아졌어요. 이튿날 아침 월월씨는 초인종 소리에 잠이 깼어요. 벌써 집 보러 왔나? 반가운 마음에 달려나갔더니 월월씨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떼로 몰려와 있었어요. 무슨 일로 왔소? 월월씨는 목소리가 절로 뾰족해졌어요. 저 집주인은 어디? 아빠로 보이는 사람이 쭈뼛쭈뼛 물었어요. 내가 바로 이 집 주인이오. 월월씨는 기분이 상했지만 애써 점잖게 대꾸했어요. 그러자 아빠 얼굴이 구깃구깃 구겨졌어요. 개를 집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해? 하는 얼굴이었죠. 엄마도 눈동자가 마구 흔들렸어요. 애들한테 병균이라도 옮기면 어쩌지? 하는 얼굴이었죠.
난 사람하고는 같이 살 생각이 없으니 돌아가! 월월씨 말이 미처 끝나기도 전에 세 아이가 와락 달려들었어요. 개 아저씨 좋아요. 이 집도 좋아요. 여기서 살래. 그러자 엄마 아빠가 한숨을 푹 쉬며 고개를 떨궜어요. 저 애들 봐서 1년만이라도 어떻게 안 될까요? 에이, 나도 모르겠다. 월월씨는 돌아서며 내뱉듯이 말했어요. 시험 삼아 딱 반년만 같이 살아봅시다. 겉으로는 으르렁거렸지만 월월씨도 아이들 손길이 싫지 않았거든요. 새 아이 이름은 건이, 찬이, 민이었어요. 아이는 많고 돈은 없어서 건이네는 집 구하기가 쉽지 않았대요. 월월씨도 처음에는 좋은 일을 한 것 같아서 내심 뿌듯했어요. 하지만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2층 내준 걸 후회했죠. 새 아이는 밤낮 없이 쿵쾅거리고 엄마 아빠는 밤낮으로 빽빽 소리를 질러댔거든요. 얼른 자! 하루는 아이들이 마당에서 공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개 아저씨, 우리랑 같이 놀아요. 건이가 소리쳤어요. 됐다. 너희끼리 놀아. 월월씨는 퉁명스레 대답했어요. 그런데 건이가 찬 공이 머리 위로 휙 지나가자 저도 모르게 벌쩍 뛰어올라 덥석 물고 말았죠. 우와, 개 아저씨 최고! 개 아저씨 멋져요! 아이들이 입을 헤 벌리고 손뼉을 쳤어요. 월월씨는 실룩거리는 꼬리를 감추며 큼큼 헛기침을 했어요. 건이네 엄마 아빠는 일이 몹시 바쁠 때면 월월씨에게 불쑥불쑥 아이들을 맡기곤 했어요. 월월씨는 늘 마지못한 척 맡아주었고요. 하지만 월월씨도 아이들이랑 함께 있는 게 싫지 않았어요. 밥도 더 맛있고 책도 더 재밌고 잠도 더 잘 왔죠. 그럴수록 걱정도 커졌어요. 언젠가 떠날 사람들한테 정 붙이면 안 되는데.
정부진.
그냥 마음이 가고 좋아지는 거. 그치? 그러던 어느 날 월월씨가 병이 났어요. 눈곱은 주렁주렁 끼고 콧물은 줄줄 흐르고 머리는 뜨끈뜨끈하고 다리는 후들후들 떨렸어요. 월월씨는 병원에 갈 기운도 없어서 찬바닥에 가만히 엎드려 있었죠. 그러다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아이들이 와 있었어요. 아이들은 월월씨가 그랬던 것처럼 밥이랑 약도 챙겨주고 머리에 물수건도 얹어주고 다리도 주물러줬어요. 아이들이 열심히 돌본 덕분인지 월월씨는 금세 훌훌 털고 일어났어요. 월월씨가 고맙다는 인사를 하려고 2층에 올라갔을 때예요. 아빠가 회사를 옮기게 돼서 이사가야 할 것 같아. 건이 아빠 목소리가 들렸어요. 개 아저씨도 같이 가요? 건이가 물었어요. 월월씨네 집은 여긴데 가긴 어딜 가. 건이 엄마가 각 고개를 가로저었어요. 안 돼요. 아저씨도 우리 가족이란 말이에요. 건이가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맞아요. 아저씨가 아프면 우리가 돌봐줘야 해요. 찬이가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같이 갈 거야. 미니가 발을 동동 굴렀어요.
월월씨는 부자니까 너희가 아니라도 돌볼 사람은 많아. 맞아, 너희가 옆에 있어봤자 귀찮기만 할걸. 엄마 아빠 말에 아이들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월월씨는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다시 혼자가 되는 건가? 건이네가 이사가는 날이 됐어요. 월월씨는 이른 아침부터 몹시 바빴어요. 건이네 엄마 아빠를 따라다니며 잔소리를 하느라고요. 건이가 장난감을 계단 밑에 숨겨뒀으니 잊지 말고 챙겨요. 찬이는 싫어하는 채소도 부침개에 넣으면 잘 먹으니 기억해둬요. 참, 미니 토끼 인형은 무작정 빼앗지 말고 같이 목욕하자고 달래서 빨도록 해요. 건이 아빠가 참다 못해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아, 그렇게 걱정되면 따라와서 직접 돌보시든가. 아, 정 그러시다면 뭐. 월월씨가 기다렸다는 듯 여행 가방을 끌고 왔어요. 야호! 개 아저씨도 우리랑 같이 간다. 아이들이 좋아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자자, 못 들어요. 이러다 해 넘어가겠네. 빨리빨리 출발합시다. 월월씨가 재촉했어요. 하지만 해는 아직도 쨍쨍했죠. 출발! 엄마, 아빠, 건이, 찬이, 미니 그리고 월월씨까지 6가족을 모두 태운 차가 힘차게 출발했어요. 월월씨는 으리으리한 집을 두고 떠나지만 하나도 아쉽지 않았어요. 가족이 생겼으니까요. 끝.